보스가 있죠 여기. 그래, 요거 정도는 너네가 어? 너희가 이 정도는 좀 할 수 있겠지. 해봐. 가자 얘들아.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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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피다는 거 봐. 호! 호! 굴러! 으아! 얘들아 좀 잘 좀 해봐! 내가 딜 다 했다 이 새끼들아. 오오오. 오, 야야, 여기 여기. 야, 뭐해? 얘 좀 죽여봐. 안 보여. 진주색 거품 물방울. 그래 그래, 잘했다. 아씨, 머리도 잡긴 잡았고.